종이접기 하시는 거 텔레비, 텔레비 어린이 프로에 넣고 싶다. 그래서 아, 그러시냐고. 그러면 제가 그때가 내가 서른아홉이야. 어, 그러니까 이제 이미 이제 중년 넘어가기 직전이니까 이 얼굴로 방송에 나오면 되냐고. 어린이 프로에 하나 언니 이십 대, 그 다음에 꼬맹이들, 개그맨들 이십 대 그런 것들 나와서 반짝반짝거리고 춤추고 노래하고 노는데 이 아저씨가 나와가지고 그 프로에서 되겠냐고 안 한다 그랬어. 하나 언니 시키라 그랬어. 내가 아이템 다 드린다고 그랬더니 아니래. 선생님이 나와야 된대. 닉네임은 선생님으로 하겠다는 거야. 김영만 선생님. 그때 그게 김영만 선생님이 브랜드가 그때 됐어. 종이접기 하면 김영만 따라가지. 브랜드가 됐잖아. 그런 이제 계속 인터뷰를 하면서 이제 많은 그 매체들한테 내가 한 소리가 있어. 많은 이공삼공 세대들이 나한테 따뜻함을 받고 힐링을 받고 정말 힘을 받았다 그러는데 나는 그 백 배를 받았다고, 어, 받았다, 받았다. 예, 여러분들은 젊음입니다. 내가 없는 걸 갖고 있는 게 젊음이에요. 나는 늙음. 음. 근데 요즘 많은 젊은이들이 반은 늙음이 많아. 아, 이걸 가야 되면 그냥 밀고 나가지. 뭘 그렇게 재. 어, 야, 내가 저거 하면 될까 안 될까? 아니야. 저거 하면 나는 가다가 분명히 돈 다 뺏기고 잊어버릴. 이럴 바에야 벌써 그 생각하기 전에 벌써 반은 앞으로 나갔겠다. 근데 우리 때는 무조건 밀고 나갔어. 근데 요즘 젊은이들은 그걸 뭐 이렇게 계산을 해. 근데 나는 그러지 말라는 거야. 계산하다 보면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포기라는 단어가 또 삼 포, 오 포 막 뜨더만 요즘. 어. 그러니까 그게 힘든 거야. 그건 나쁜 거예요.
등 두드려줄까요? 힘들잖아요. 울어도 돼요. 내게 기대요. 그대 슬픈 표정과 얼룩진 마음들과 그대 상처난 가슴 모두 내가 감싸줄게요. 내가 안아줄게요. 이제 물 좀 올게요. 기다려주세요. 난 그 사람처럼 떠나지 않아요. 물 한 모금 마시면 그대 한숨을 적시면 모든 게 다, 모든 게 다 씻겨질 거예요.